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과 과목 선택 안내서 이걸 좀 자세히 보려고 합니다. 특히 생명과학과 진학을 생각하는 여러분에게 고등학교 때 어떤 과목을 선택하면 좋을지 좀 깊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생명과학이라는 게 사실 우리 몸부터 시작해서 모든 생명 현상을 다루는 거잖아요. 어, 상당히 매력적인 분야인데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좀 더 현명하게 과목을 선택하는 데 도움을 드렸으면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우선 이 생명과학과 어떤 학생들한테 좀 잘 맞을까요? 자료 보니까 음, 그냥 생물 좋아한다 이걸 넘어서 화학이나 물리 같은 다른 과학 분야에도 좀 호기심이 많고 어, 이건 왜 이렇지? 하고 파고드는 학생들한테 좋다고 하네요.
맞아요. 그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힘이나 또 현상 너머를 보는 통찰력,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스스로 문제를 찾아서 해결하려는 그런 자세도 필요하고요.
그렇군요. 대학에 가면 뭘 배우는지도 궁금한데요.
아, 대학에서는 일단 기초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물리화학, 유기화학 같은 어떻게 보면 좀 더 기본적인 과학 과목들을 먼저 탄탄하게 다집니다. 그래야 그 위에 미생물학, 세포생물학, 뭐 유전학 같은 생명과학 핵심 내용들을 쌓아 올릴 수가 있어요.
아, 기초를 먼저 쌓고 그다음에 전공 심화로 들어가는 거군요.
네, 그렇죠. 심화 과정으로 가면 이제 분자생물학, 생화학, 신경생물학 이런 식으로 더 깊게 파고들죠. 요즘은 특히 그 생물정보학이라고 해서 데이터를 다루는 능력도 점점 중요해지고 있고요. 학과 이름도 뭐 생명과학 특성학과, 생명나노공학과 이렇게 조금씩 다르게 개설된 곳들이 많습니다.
와, 졸업하고 나서 뭘 할 수 있을지도 정말 다양하던데요. 뭐 연구원이나 교수님 되는 길도 있겠지만 환경영향평가원, 임상시험 코디네이터 이런 분야도 있고.
네, 맞아요. 심지어 뭐 의약품 인허가 전문가나 변리사 같은 법률 쪽으로도 연결될 수 있고요. 생명과학 지식이 생각보다 정말 여러 분야에서 쓰이는 거죠.
네. 자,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지점인데요. 고등학교 과목 선택, 생명과학과를 생각한다면 어떤 과목을 고르는 게 좋을까요? 안내서에 나온 그 예시들을 좀 자세히 짚어주시죠. 이게 학생들 고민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대학 공부의 밑바탕이 되는 거니까요. 먼저 일반 선택 과목 예시를 보면 역시 수학이랑 과학이 중요하게 나오죠. 수학에서는 대수, 미적분 일, 확률과 통계, 과학에서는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네네.
예를 들어서 생명체 안에서 일어나는 반응들은 다 화학 반응이잖아요. 그러니까 화학 지식이 필수고 또 뭐 엠알아이 원리 같은 걸 이해하려면 물리 지식도 필요하거든요.
음, 단순히 외우는 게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 그 과목들이 왜 필요한지 연결해서 생각해야 하는군요.
네, 맞습니다. 그 다음 진로 선택 과목 예시를 보면 조금 더 깊이 들어갑니다. 기하, 미적분 이 같은 심화 수학 과목들이나 과학에서는 화학 반응의 세계, 세포와 물질 대사, 생물의 유전 같은 과목들이 있죠.
생물의 유전 같은 경우는 정말 직접적으로 연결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특히 요즘 뭐 유전자 편집 기술이니 뭐니 해서 생명과학에 정말 핫한 주제들이 많잖아요. 이런 걸 이해하려면 생물의 유전을 깊게 파보는 게 큰 도움이 되죠. 이런 과목들은 특정 분야에 대한 흥미를 좀 더 키우고 탐구 능력을 기르는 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융합 선택이라는 것도 있던데요.
네. 예시로는 수학과제 탐구, 기후변화와 환경생태, 융합과학 탐구 같은 과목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현대 생명과학은 딱 한 분야에만 머무르지 않거든요.
아, 그렇죠. 다른 분야랑 계속 연결되죠.
네. 환경 문제라든지 아니면 데이터 분석, 공학기술 같은 것들과 계속 융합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융합 과목들은 여러 지식을 좀 연결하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통합적인 사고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와, 이렇게 들어보니까 각 과목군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좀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무조건 이렇게 들어야 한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아, 그럼요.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안내서에서도 분명히 이건 예시라고 강조하고 있거든요. 절대적인 정답은 아닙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여러분 자신의 흥미, 관심사, 그리고 앞으로 뭘 하고 싶은지 그 장래 희망이에요. 이 안내서는 그걸 찾아가는 데 도움을 주는 참고 자료로 활용하셔야 합니다.
오늘 저희가 쭉 살펴본 이 권장 과목 예시들은 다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과 과목 선택 안내서에 나온 내용들이고요.
네, 맞습니다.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 각자의 상황과 목표에 맞게 스스로에게 가장 의미 있는 시간표를 한번 짜보시길 바랍니다. 신중하게 고민하고 결정하시는 게 중요해요.
네, 오늘 생명과학과 진학을 위한 고등학교 선택 과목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생명과학이라는 이 흥미로운 학문을 통해서 여러분이 정말로 알고 싶은 생명의 비밀, 혹은 꼭 해결해보고 싶은 문제는 무엇인가요? 그 답을 찾아가는 여러분의 여정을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